대한민국 십육 대 조리명장 한국바다셰프협회 회장 안유성입니다. 가정에서 쉽게 할 수 있는 텐동과 그리고 구운 어묵을 이용한 어묵탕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시작해 볼까요? 본격적으로 오늘 요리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텐동 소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물, 쭈육, 맛술, 간장, 설탕을 준비해 주세요. 소스 재료를 넣고 점도가 있을 때까지 졸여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튀김에 사용할 신선한 채소는 엘지 김치톡톡에서 꺼내서 먹기 좋은 크기로 손질해 볼게요. 칼집 낸 한치는 토치로 구워주면 결이 살아나서 먹기도 보기도 좋습니다. 본격적으로 튀겨볼 텐데요. 튀김은 고온이 중요하니 인덕션 터보 모드를 사용해 볼게요. 튀김옷을 묻힌 재료들을 노릇하게 튀겨주세요. 치자물을 섞으면 튀김색이 예쁘답니다. 엘지 식기세척기로 뽀송해진 그릇에 밥과 소스, 튀김을 가지런히 올려주면 완성입니다. 이렇게 끝나면 너무 아쉬우니 같이 먹을 어묵탕을 준비해 보겠습니다. 오징어, 흰살 생선, 새우로 만든 반죽을 짤주머니로 모양을 만들어 엘지 광파 오븐에서 백팔십 도로 십오 분 동안 구워주세요. 노릇하게 골고루 익은 어묵을 육수에 넣고 팔팔 끓여줍니다. 여기에 쑥갓, 홍고추로 장식해주면 수제 어묵탕까지 완성입니다. LG 디오스 스페셜 키친. 지금까지 대한민국 명장 안유성이었습니다.